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진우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리플에 대해서 새로운 사상 최고치를 향해서 도달할 수밖에 없다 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하이 가격에 대해서 새로운 retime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XRP price, XRP 가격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재조명이 되면서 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밖에 없냐에 대한 이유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가장 강력한 거는 일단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의 긍정적인 소식과, 자, 두 번째로는 집행 취소, 여기에 따른 전면 허가 소식이 나왔죠. 자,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의 ETF 승인을 더불어서 그 뒤에 차례대로 XRP 그리고 솔라나 비롯한 모든 알트코인들이 ETF 줄줄이 출시된다는 것이 아무래도 암호화폐 시장에는 긍정적인 엄청난 호재로 전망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가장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봐야 될 것은 이더리움에 대한 ETF 승인을 앞두고 이더리움이 대략 5%가량 급등을 했죠. 어제 오늘 합쳐서 5%가량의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자, 여기에 고래들의 활동이 증가하면서 더욱더 지금 이더리움과 여기에 맞춰 재조명되고 있는 게 XRP ETF 또한 출시에 따른 일정이 공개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아웃패션의 웰스 고래들이 이더리움에 따른 가격을 5%가량의 상승 랠리를 만든 주요 인물이자, 그 이유는 이더에 따른 ETF 승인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죠. 바로 밑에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더의 가격이 약 5%가량 급등하면서 3,500달러까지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은 3,500달러에서 살짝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보다 상승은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반등을 하는 이유는 이더리움에 따른 ETF 일정이 나왔기 때문이고, 자, 여기 보시면은 7월 8일 이더리움에 따른 ETF 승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더리움의 ETF 승인 이후에 바로 XRP ETF 출시에 가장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자, 이렇게 7월 8일에 이더리움에 따른 ETF 출시 일체가 더불어서 공격적인 매수세를 가담하고 있는 웰스, 즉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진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단 하루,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저점 대비해서 고점을 합쳐졌을 때 대략적으로 5%가량 상승이 나와줬는데, 다름이 아닌 이더리움 시가총액이 무려 562조거든요. 자, 562조면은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높습니다. 자, 그만큼 그런 이더리움을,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어제 저점 대비해서 보셨을 때 오늘날에 이렇게 고점까지 했을 때 대략 5%가량의 상승이 나와줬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특징적인 게 하나가 있는데 바로 거래량. 거래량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더리움이 하락을 할 때는 거래량이 계속 뭐다 엄청 터졌었는데, 그런데 자, 터지는 거와 다르게 지금 뭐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5%가량이 상승이 나와졌는데 거래량은 이만큼밖에 터지지 않았죠. 이 말은 뭐다?
개인들이 더 이상 매도할 수 있는 매도 매물이 한정적이다. 그리고 시장가로 공매도를 치는 즉 세력들의 매도 물량 또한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장가로 고래들은 뭐다 매수 사들이고 있으니까 계속 주가가 거래대금 이만큼밖에 터지지 않았는데도 주가가 고공행진을 올라가는 거고, 그렇다는 말은 이틀 전까지만 해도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또한 8,400만원대였습니다. 그런데 그 8,400만원대 하던 비트코인이 지금 얼마인가요? 자, 보시면은 8,800만원까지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얻어야 될 건 뭐다? 자, 역사는 반복된다. 자, 뭐가 반복된다? 항상 이렇게 떨어지던 하락장에서 다시 상승으로 올라갈 때 항상 메이저가 먼저 상승을 하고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할 때 어떤 것을 봐야 되냐, 그리고 어떤 알트코인들을 봐야 되면 우리 리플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시 사이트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 해당 공시 사이트의 메인 홈페이지입니다. 자, 여기를 들어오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창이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 XRP 검색을 하시면은 XRP에 대해서 뭐 가격에 대한 전망이라, 뭐 그가 소송에 대한 전망이라는 뭐 미국 증권거래를 위하는 소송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리고 재판 소송을 비롯한 ETF 여기 나오죠. XRP ETF에 대한 소식 또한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XRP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이라든지 혹은 솔라나라든지 뭐 도지코인이라든지 그간 혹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뭐 시바이누 또한 전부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여기 상단에 검색을 하시면요, 실시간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안전하게 이 공시에 대한 많은 정보들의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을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 이렇게 바로 밑에를 보시면은 우리 리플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격에 대한 전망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트럼프와 바이든의 밈코인들 관련주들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트럼프와 바이든의 관련주 총 5개씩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총 5가지 알트코인 또한 밈코인이 여기 꼭 공개가 되고 있고, 이미 하나의 코인은 476%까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트럼프 관련주로 마가라 코인을 제외하고도 지금 476% 상승하는 코인, 그리고 그 뒤에 후속주 어떤 알트코인들이 상승할지 지금 상세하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이렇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바로 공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메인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 XRP에 대해서 여기 공시가 13시간 전에 나온 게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XRP 가격이 무려 6달러를 넘을 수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공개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뭐가 나오냐? 바로 이더리움에 따른 ETF 출시 이후에 바로 XRP ETF 출시를 한다라는 그런 일정과 소식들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6달러 하면 대략적으로 8,300원입니다. 자, 그만큼 상용화가 됐을 때 엄청나게 저평가를 받았었던 리플이 엄청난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이러한 공식 또한 이렇게 그냥 클릭 버튼 누르셔서 바로 보시면 되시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해당 공식 사이트 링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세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뭐다? 무료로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2647-9549 제 개인 연락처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시면요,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지금 이렇게 해당 공식 사이트에 다 링크를 문자 답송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은 모두 다 바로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공식 사이트에서 이 메인 홈페이지에 바로 나옵니다. 검색을 안 하셔도 XRP에 대해서 계속 실시간으로 리플에 따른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가격에 대한 전망이라는, 혹은 앞으로 리플을 비롯한 이더리움과 그리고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될지 또한 여기에서 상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셔서 공시들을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검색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영어로 뜨잖아요. 저는 PC 이제 컴퓨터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핸드폰으로 들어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웬만해서 내가 영어를 모르신다 하시면은 그냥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면 자동적으로 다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보다 쉽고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그 영어 10가지 키워드가 가장 중요한데 영어 10가지 키워드를 검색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키워드는 모든 코인들의 공통 검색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통 검색어 영어 키워드를 모르시는 분들, 자, 이렇게 보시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상단을 보시면 자, 이렇게 1896명 이상이 여기 들어와 계시고요. 이런 거 보시면서 단톡방에서 많은 정보들 가져가시면 되시고, 어떻게 어떤 키워드로 검색을 하셔야지 좀 좋은 정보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지, 그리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또 수익을 가져가 보시는지 이런 거 저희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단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상담 받아주시면 되시고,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재설정 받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뭐가 문제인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것도 저희가 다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010-2647-9549 번호에 숫자 1번만 기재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하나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답변을 드릴 거니까, 이제 코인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010-2647-9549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항상 문자 답장으로 이렇게 공시 사이트 링크와 그렇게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까지 함께 발송을 해드린다는 점. 그래서 초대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넣으시면 자동적으로 저희 이제 900명 가까이 존재하시는 소통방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여기에서 많은 소통도 하시고 많은 분들과 대화도 하시면서 많은 관점들과 자료들에 대해서 공유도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여러분들에게 중요하다 싶은 내용들이나 이제 공시들을 항상 브리핑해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2647-9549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한 국내에서도 리플의 ETF 언제 출시될까 하는데 한국에서 나오지 않고 있잖아요. 하지만 뭐다? 미국 현재에서는 이미 날짜가 나왔다라는 점. 그래서 공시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ETF 출시 일정 혹시나 그거 어떻게 찾는지 모르시면 제가 소통방에다가 링크를 공유해놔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만이 뭐다? 수익을 보실 수가 있고, 존버한다고 해서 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왜 한 번씩 패닉 셀이 나오죠? 패닉 셀이 나오면 이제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면서, 자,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김진우였습니다.